조수연 변호사 만났습니다. 최근에 이 정치계에 발을 들여놨다 해서 예, 그 어떻게 왜 발을 들여놨는지 또 어떻게 이 선택하게 된 이런 배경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우리 페이스북, 아 페이스북이 아니라 밴드죠. 밴드에 보니까는 달려라 대전, 아니지 웃어라 대전, 달려라 조변.
예. 달려라 조변. 예.
어떤 의미입니까?
좀 대전이 신났으면 좋겠고요.
아, 예, 예, 예.
뭐 웃는 대전 속에서 제가 좀 신나게 달려보고 싶습니다.
음, 그렇죠. 아, 조변이 달림으로 해서 좀 침울한 대전이 좀 밝아졌으면 좋겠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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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대전 요새 뭐 인구도 세종으로 많이 뺏기고,
맞아요. 은근히 스트레스 받아요.
네, 굉장히 많이 스트레스 받습니다.
예, 자존심도 은근히 상하는 게 백오십만 인구가 떨어졌거든요.
네, 폭 줄어들어가지고요.
그리고 세종은 뭐 다 잘 되는 소식만 들리는데 대전은 뭐 안 되는 소식만 들려.
네네, 네,
이것도 떨어졌다, 저것도 떨어졌다, 뭐 다 떨어져요 지금.
네. 집값도 떨어지고, <laughs> 상가도 공실 나오고, <laughs> 학생 수 푹푹 떨어집니다, 지금.
아, 참. <laughs> 자, 예,
예.
우리 출마인데 왜 이 출마를 생각하게 되셨는지 이게 제일 궁금해요. 예.
제가 사실, 네, 뭐 정치에 대해서는 마음속으로 뭐 이렇게 좀 잠재적으로 있긴 있었나 봅니다.
아, 네.
네, 쭉. 근데 이제 그 잠재적으로 좀 있다가 그 최근, 어, 새 정부 들어서 뭐 국제적으로건 뭐 대북 북한과의 문제건 좀 너무 우리가 저자세고,
예. 음. 음, 음, 음,
어? 할 소리도 못하고 굉장히 답답하고, 또 반대로 어, 우리 자유한국당 입장에서는 너무 내부적으로 분열돼 있고 뭐 웰빙 같고, 또 제 개인적으로 놓고 봐서는 변호사 생활 오래 하다 보니까 그 굉장히 변호, 법률 업무가 이, 이게 적극적이지 못한 업무거든요.
음. 예. 예.
그 아무리 본인이 능동적이어도 법의 테두리는 벗어날 수는 없죠.
아. 그렇죠.
네, 그러니까 항상 소극적이고 수동적인 그런 업무를 해야 되는 입장에서 좀 더 적극적이고 생산적인 그런 삶을 한번
음, 아. 예.
바꿔보고, <laughs> 바꿔보고 싶다. 한번 적극적으로, 예, 한번, 네네, 도전 한번 해보고 싶다.
확 그러니까 뭔가 도, 도전.
네, 그래서 한번 생각을, 예, 해봤습니다.
아, 그런 그런 예, 그러시구만요.
뭐 거창하게 뭐 나라를 이런 건 아니고요.
예. 예, 예.
<laughs>
그러시구만요. 나를 바꾸고 싶다.
네, 나라를 한번 바꾸고 싶다.
예.
리모델링 한번 해보고 싶다.
어, 그러시구만요.
네.
예.
그런데 지역구는 서갑을 선택하셨어요?
네.
이 뭐 특별한 이유가 있는 거예요? 어떻습니까?
저는 원래 뭐 서구에서 계속 살았는데 서구가 뭐 지역구가 뭐 서갑과 서을로 분구가 돼서 그러지 선거구만.
그렇죠. 네. 예. 그렇죠. 사실 그렇죠.
예, 뭐 저는 원래 뭐 서구에서 계속 살았습니다.
예, 예, 예.
살았고, 어, 뭐 지역구를 서갑으로 그 선택한 이유는 사실 서갑은 그 민주당이건 자유한국당이건 일단 뭐 그분들한테는 죄송한 말씀인데, 어, 세대 교체가 좀 필요한 곳이 아닌가.
음. 하긴 십육 년 동안 두 분이만 싸웠어요.
<laughs> 예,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대로 고여있네, 그죠?
네. 민주당의 박병석 의원님께서는 이제 오선을 역임을 하셨죠.
아, 네. 예, 그렇, 그렇죠.
그동안 이제 고생 많이 하셨지만, 어, 이제 오선까지 하셨으니 세대 교체가 전 필요하다고 생각을 죄송, 그분께는 참 죄송합니다만 했고, 우리 또 자유한국당은 이용규, 어, 당협위원장님, 예, 네 번 도전을 하셨죠.
음, 음, 음. 아, 예, 예, 예. 지금 당협위원장.
그 십육 년 동안 도전을 하셨는데, 죄송, 그분, <laughs> 우리 또 법조 선배님이시지만 그분께도 이제 세대 교체가 도전자 입장이지만은 또 세대 교체가 필요하지 않느냐.
예. 음, 음. 이제, 그러니까. 예, 예, 예. 음,
저는 신인이니까 제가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예.
그런 취지로 한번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뭐, 저기, 이, 이용규 변호사님 만나셨어요?
<laughs> 예.
그 뒤로 뭘 하세요?
예, 찾아뵙고 선배님 죄송합니다.
예.
한번 저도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랬더니 열심히 해봐 그러시더라고요.
<laughs> 아,
<laughs> 아마 속은 씁쓸하셨으리라.
오히려 좀 아무래도 민망하시겠어요, 그죠?
<laughs> 예. 아니 저도 찾아뵐 때에도 용기를 갖고 찾아갔습니다.
늘 또 그러시죠.
이거 뭐 가는데, 예, 좋은 소리 갖고 가는 것도 아니고, 음, 그렇다고 뭐 아무런 말씀도 안 드리고 가서 예, 뭐
그렇죠. 예, 예. 음, 그렇죠. 또 안 드리고 그냥 운동하는 것도 그것도 어색하고.
어색하고요. 그래서 차라리
그렇죠. 예.
지금 생각하면 찾아뵙길 잘했다고 생각하는 게 어떤 뭐 행사장이나 이런 데 가서 뵈면 좀 덜 민망하더라고요.
아, 그렇죠. 이제는 이제 서서히 나이 두꺼워져서 <laughs> 이제는 봐도 대면 대면해지고.
예, 이제는. <laughs> 예, 예. 어, 막 인사드리죠.
아, 예, 예, 예.
아유, 오셨냐고 인사를 드리는데, 예, 예.
저쪽에 박병석 의원님은 뵀어요?
그분은 그냥 어느 행사장에서 그냥 잠깐 뵈서 그냥, 예, 악수만 나눴는데, 예, 예.
아, 그러셨어요? 예, 예.
특별히 뭐 개인적으로, 예, 별다른, 예, 그렇습니다.
별다른 말씀 해주신 건 없고, 예. 그러면 요즘 이제 어떻게 움직이시는 거예요?
저는 사실은, 예, 무명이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뭐,
그러니까 저 자신을 알려야 된다는 생각으로 아침에 일찍, 어, 그 동네 내, 내거리에 나가서 피케팅, 정치, 네, 일 인 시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아, 예, 예. 아, 이렇게 들어가는 거, 이거, 이런 거. 아, 그러시구나.
네.
어때요? 지- 지나가면서 손 흔들어주는 사람 있습니까?
<laughs> 그게요, 내거리에서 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커브를 틀기에 바빠서 네네네네네네.
예. 아, 이렇게 돌아가야 되는구나.
그래서 이제 손 흔드시기는 굉장히 좀 위험한데 간혹 이제 버스 기사분 이런 분들은 이렇게 손을 흔들어 주시는 분들이 예, 있으면 힘이 나죠.
예. 아, 그래요? 나죠.
예, 실제로 있습니다.
예, 맞아요.
그리고 이제 버스 기사분들이 이렇게 거수경례를 해주- 해주시는 분들이 꽤 있죠.
음, 예, 예, 예. 아, 그러시구나.
예,
예전에 그 강창희 의원이, 의장이 이제 떨어지고 나서 그때 겨울부터 이제 하더라고요.
예, 네, 네,
그때 서대전 사거리에 있을 때 저희 사무실이 그때 거기 근처에 있었거든요. 디티뉴스 있을 때 이렇게 가면서 진짜 문 내려갖고 맞아요. 이렇게 쑥 그때 좌회전을 하는데 그래도 손을 한번 들어주면은 그게 그렇게 힘이 난다고 하대.
예,
<laughs> 진짜 따끈한 커피 한 잔 주는 거보다 더 힘이 난다는 거야.
예,
맞아, 그러시구나.
예,
예. 이 후보자들이 보니까는 이제 그 자유한국당에 보니까 거기에 이용규 변호사, 또 우리 조수연 변호사님, 또 조성천 변호사님도 서갑 쪽으로 출마한다 이렇게 언론에 보도가 되고 있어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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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습니다.
보셨죠? 어떻게 거긴 또 그 법조인들이 또 이렇게 붙으셨더라고?
공교롭게요.
네.
아, 참 피하고 싶었는데.
<laughs> 아니 그러면은 서울로 오면 안 됩니까?
예. 이미 갔는데 또 어떻게 옵니까?
<laughs> 아, 그런가요? <laughs> 아, 그러시구나.
그러니까 전부 다, 다 아는 분들이죠.
네.
그러니까, 예, 이용규 당협위원장님은 그, 제 그 또 검찰 선배님이시기도 하고, 네, 이렇게, 뭐 지난번까지는 제가 또 그 후원도 해드리고, <laughs> 아주 선배님 당선 꼭 되십시오라고 인사도 드리고 하신, 네, 분이고, 또 조성천 어, 변호사한테 또 후배기도 하고, 네, 그래서 뭐 길거리에서 만나면 반갑게 인사도 하고 하던 사이인데, 요즘 공교롭게 다 엊그제 무슨 봉사다, 봉사하는 데 가니까 또 다 와 있더라고요.
그 사실은 그렇죠. 아, 그러시구나. 예. 그렇지. 음, 아, 그러시구나. 예, 예. 후배고, 예, 예, 그러네요. 아, 예. 다만 만나지.
예, 그래서 할 수 없죠. 뭐 하는 데까지 경쟁하고 뭐 공천을 받는 분한테 어, 축하를 드리고 떨어지는 분한테는 떨어지는 분들은 뭐 승복하고 뭐 그런 성 <laughs> 예.
예. 그렇구나. 예. 근데 대체적으로 이 <laughs> 정치권에서 지금 말씀대로 되면 좋은데 떨어지면은 되리어 적이 돼서 더, 시, 더 미워하더라고 이게.
네. 예.
그러지 말았으면 좋겠는데.
최대의 반항이 조용히 집에 가는 거.
<laughs>
최대의 반항이 조용히 집에 가는 거고, 거기에 더 나아가서 무슨 뭐 그 핵 오히려 더 막 그냥 어?
음. 예.
욕을 하거나 이러면 그것은 같은 당원으로서는 에티켓이 아니고 정말 최대의 반항이 그냥 조용히 짐 싸서 집에 가는 거.
그렇죠. 예. 음. 조용히, 어.
그것 예?
도와주면 그거는 뭐 더 좋고.
도와주면 뭐 그건 예, 예, 예 하는데 <laughs> 예.
뭐, 그렇지요. 사실은 도와줘야 되는데. 예. 그러면 이, 이 우리 조변이 후보자가 돼야 될 이유.
네.
예. 세 명의 변, 지금 보니까 후보자인데, 우리 보면.
네. 네, 네.
여기서 내가 뭐 때문에 내가 돼야 되는 거예요?
제가 가장 적극적이고,
지금 현재 상태로서는.
네.
예.
그 다음에 제가 서구 국민을 위해서 가장 싸워줄 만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자유민, 자유한국당의 정체성, 대한민국 미래를 위해서 우리 셋 중에서는 그래도 제가 가장 싸워줄 만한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세 분 다 변호사인데 법으로 싸우고 법으로 도와줄 수도 있고 싸워줄 수가 있는데 어떻게 서구민들을 위해서 싸워줄 사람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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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떤 부분에 대해서 조금 구체적으로 얘기한다면.
조금 구체적으로요.
예.
글쎄요. 일단 그 이용규 그 예, 위원장은 일단 저기 뭐죠?
예. 위원장은? 예.
네 번 나오셔가지고 일단 유감스럽게도 당선이 안 되셔가지고
음, 음, 음.
그 에너지 면에서 조금 예, 좀 <laughs> 예, 고갈되신 예?
아, 이제 힘들어해. 다 썼어. <laughs> 방전돼서 여기는. <laughs> 그러네. 그러면은 조성천 변호사는?
<laughs> 조성천 변호사는 제가 보기엔 그 자유한국 그 페이스북이나 이런 걸 놓고 보면 그
예. 음. 자유한국당이 아니야?
자유한국당의 기본적인 정체성에 얼마나 맞는지에 대해서 적시를 잘 안 해놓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예, 그것도 전략인지는 모르겠는데 적극성?
전략인가 그것도 그러면? 네.
글쎄 좀 미지수예요.
어, 예.
아, 물론 두 분 다 훌륭한 법조인들인 건, 예, 법조인 건 맞는데 굳이 뭐 두 분, 예, 하,
훌륭한, 아, 그렇죠. 훌륭하신 분들이지 뭐. 맞아. 예. 그렇지. 맞아. 예.
왜 저냐고 물어보시니까 이제 제가 얘기하는데 <laughs> 뭘 찾아내야 되는데, 예.
음, <laughs> 그러니까, 그렇지. 뭘, 뭘 찾아내야 되는데. <laughs> 맞아.
<laughs> 체중도 제가 가장 많이 나가고, 네, 목소리도 가장 크고,
체중으로서. 아, 맞아. 예, 그러신 것 같아.
예,
예. 키는 조성천 의원이 좀 크죠?
뭐 비슷하지 않을까 싶은데, 예.
비슷해요? 아, 그러신가?
<laughs> 예.
그, 상대편인 박병석 의원님, 민주당이신데 이분 어떠, 어, 어떻게 보- 평가하십니까?
네네. 네.
예.
저, 뭐 국회의원 오 선 정도 하시면 이십 년간, 네, 이십 년간 대단한 걸 하셨는데 그에 상응하는 업적은 좀 미진하지 않느냐 하는 생각입니다.
그렇지. 예. 대단한 겁니다. 예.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 정권이지만 대전 출신이, 충남 출신이 고위직에 몇 명이나 있습니까?
예. 음, 그렇지.
지금 거의 뭐 전무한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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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뭐 경상도는 호남에서 굉장히 지금 소외되고 있잖아요.
그 상대적으로 그렇죠.
여기에 이분이 아무런 책임이 없다고 할 수는 없죠.
예. 음, 음, 음,
더군다나 이분은 자기 지역구에 엘엔지 발전소가 들어오는 것도 모른다고 하셨죠.
음. 예. 음.
저는 모르는 게 더 이상한.
<laughs> 예.
<laughs> 예? 그렇잖아요.
그렇지.
어?
음.
당연히 서로 상의가 돼서 수기가 돼서 해야 되는데 모른다고 하신, 정말 지금 이상한 일이죠.
최소한 그렇지. 음, 예.
그만큼 어, 선수는 굉장히 많으신데 어, 우리 그 대한민국 정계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이시지 않느냐.
음, 음, 음,
또 대전에, 어, 대전 발전을 위해서 그동안 하신 업적 역시 그렇게 막 괄목하거나 그렇진 않지 않느냐.
음, 음. 지금 대전이 이렇게 저렇게 진짜 패싱당하고 되는 거 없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집권당의 소위 말하면 좌장격이라고 한다면은 책임감을 져야죠, 사실은.
네네네. 그런, 네. 네네. 네, 그렇죠.
뭐 우리 박병석 의원이나 이상민 의원이나 이런 분들이 뭐 본인들 뭐 했냐 거기에 대한 대답을 해, 하실 필요가 있죠.
네. 네. 그 소소하게 서대전역에 케이티엑스 몇 편 쓰는 거 문제부터 시작을 해서요.
음, 예.
지금 도시철도 이 호선 문제 표류하는 문제부터 시작을 해서 뭐 유성복합터미널 뭐 자기 지역구 아니라고 뭐 내 문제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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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렇죠. 그, 아유, 그렇죠.
아니죠.
예, 그럼요.
뭐 그런 문제.
예.
지금도 가장 한심한 건 저 중구의 그 성원 복합 지금 뭐 십오 년째 서 있는 그 그거 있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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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음, 예, 예.
다, 저도 그거 뭐 중국이긴 하지만 전부 다 대전에 있는 국회의원들, 정치인들 공동 책임이죠.
음, 음, 음,
도대체 뭐 하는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거 하나 지금 전부 정치인들 해결하지 못하고 있죠.
음.
방치되고 있지 않습니까? 저거 흉물이에요, 정말.
그러니까.
예.
예.
이런 걸 제가 한번 네, 해보고 싶다는 말씀을.
해보겠다. 아, 야.
<laughs>
근데 이 내리 오선 이 참 아까 얘기한 대로 이게 전무후무하다고도 합니다.
예, 예.
쉽지 않, 뭐 충청권에서도 없고 다른 지역 다 합쳐도 거의 없는 기록인데 현장을 이제 가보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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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때요? 이 느끼는 점은?
그러니까요. 지난번에 그 당 지지율은 새누리당이 민주당보다 높았습니다.
네.
지난번 선거에서.
아, 지난번 저기 총선 때? 아, 예.
네네네. 이번에는 후보들의 표로까지 연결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음.
그 현장에 가보면 그 이제 선수가 굉장히 많을수록 그에 상응하는 피로감, 그러니까 새 인물에 대한 그 기대감, 이런 것도 상대적으로 많이 커져 있음을 예, 저도 많이 느꼈거든요.
아, 예. 음. 음. 음.
그래서 이번에 굉장히 기대가 된, 내년 총선은 네, 오히려 기대가 되는 그런 선거가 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오히려, 어, 예. 아, 그런 점에서 우리 조수연 의원 후보가 나가면은 오히려 더 가능성이 있다.
네네.
이렇게 좀 그렇게 보시네.
네.
아,
그래서
예.
저는 사실은 그 아무리 집권당이, 집권당은 굉장히 대통령 눈치를 많이 보잖아요.
아무래도 그렇죠. 음, 그렇죠.
아무래도 지금도 그 조국 후보에 대해서 집권 한마디 못 하잖아요, 지금.
예. 한마디 못하지 뭐. 예, 못하지 뭐. 편들지 않으면 가만히 있어야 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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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편들지 않으면 가만히 있어야 되고, 대전의 민주당 의원들 말 한마디, 그, 그 말 많은 <laughs> 분들 <laughs> 말 한마디 못하고 지금 딱, 응?
예.
숙이고 있지 않습니까? 사실은 이제 그, 그런 소소한 문제 갖고 이, 그 말을 하라는 게 아니고, 사실은 기본 정체성에 관한 문제들에 대해서는 국회의원들이 명백한 소신을 갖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뭐 자유민주주의라든지 인간의 존엄성이라든지 시장 경제라든지, 시장 경제라든지 이런 부분, 이런 부분에 대해서 북한 핵무기 문제라든지 김정은의 인권 탄압이라든지 이런 것은 당의 그 당색이라든지 이런 것과는 관계없이 정말로 투철한 국가관과 사명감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지금 그런 그 국가의 고비, 고비, 고비마다 그런 것을 펴놓는 그 국회의원들 그렇게 많지 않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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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음, 음, 맞지 않아.
네.
맞아. 예.
뭐 당선을 위해서 초상집이나 다니고.
음.
<laughs>
음.
급히 행사장 와가지고 그냥 눈도장 찍고 가고 그 부지런을 하니까 새벽에 그냥 관광버스 앞에서 인사를 하고, 네?
예. 아, 맞아. 예. 그리고 또 얼른 케이티엑스 타고 서울 갔다가 또 밤에 또 휙 내려와서 또.
또, 또 서울 갔다 오고. 네.
<laughs>
저는 그런 건 하지 않, 않는 그런 정치인이 한번 되고 싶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예, 예, 음, 음. 하긴 그래요. 이 국회의원은 나라 정치하러 가는 거니까는 어떻게 보면은 나라 정치를 잘하는 것이 맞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그래야 되지. 동네 와서 구의원 뭐 하듯이 뭐 무슨 뭐 동사무소에 뭐, 뭐 하고 이런 거에 계속 관심 가지는 거는 낭비지, 낭비.
네, 네. 낭비죠.
예, 낭비죠.
정말.
어, 그 에너지 낭비기도 하고 그 시간에 사실은 나라 걱정하고 나라의 방향을 잡고 하는 게 훨씬 낫죠.
네. 맞는 말.
아, 아무튼 우리 정치에 발들어놓은 우리 조변의 예, 얘기 잘 들어봤습니다. 아무튼 좋은 성과 있기를 기대하면서 또 종종 제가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